이제 델로랑 전쟁하냐고? 델로는 전쟁이 아니라 걔가 일방적으로 나를 고소할 수도 있어. 또 만들 수 있긴 하거든요? 뭐지? 델로 니켓절이라든가 또 나올 수 있거든요? 이미 만든 게 너무 많아. 이거 말고도 지금 엄청 많아요, 지금. <laughs> 델로 이마로 <laughs> 오목도 했었고, 슈렉을 만들었다든가, 델랑크톤. 뭐 아무튼, 예, 이렇게 졸라 많이 만들었었어. 욕망의 항아리랑 델로 섞어봤냐고? 잠깐만, 욕망의 항아리? <laughs> 욕망의 항아리니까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야, 각이다! 야, 각이다! 욕망의 항아리 각이다! 어우, 야, 나 포토샵, 켜놨으면 큰일 날 뻔했다, 야. 전에 저 야짤 전쟁 했을 때 그거 싹 다 여기 떠버렸네. 와. 야, 이거 화면 안 가리고 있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. 아, 그러고 보니까 내가 지금 기억나는 게 전에 델로가 저한테 썸네일 만들어 달라고 했다가 만들다가 포기한 거 있거든요? <laughs> 이거. 안타깝게도 제가 만들다가 더 이상 대가리가 안 굴러가지고 <laughs> 뭐가 짓다는 것 같다고? 야, 잠깐만. 스티븐 시걸 어디 갔냐? 보세요. 여기에 델로이 그 짤이 들어가면 어떨까? 뭔가 어울릴 것 같지 않냐? <laughs> 나중에 한번 해보자, 기회 되면. 일단 욕망의 항아리부터 해야 합니다. 델로 얼굴 어디 갔어? 아, 찾았다. 여러분, 오해하지 마세요. 이거 내가 막무가내로 한 게 아니라 사진 찍을 때 델로가 직접 하라고 나한테 허락을 해준 거예요. 어? 이걸로 할까? 아니 이걸로 할까? 고민되는데? 오른쪽? 이거? 솔직히 이 표정보단 이게 좀 더 나을 것 같아. 아, 눈 위치만 좀 다르면 좋겠는데? 아, 근데 구도가 좀 달라가지고 이게 정면샷이거든? 아, 이거 델로한테 직접 전화를 할까 지금?
야,
델로야 뭐하니?
나 일중 왜?
아, 일중이야? 아, 미안. 내 너희 얼굴 정면샷이 필요했었...
씨발 새끼야! 씨발놈아, 너 이거 뭐야?
어?
너 씨발 방송 이거 뭐야?
어? 어? 방송 보고 있었어?
방금 봤어. 네가 통화 건 이유가 평소에 나한테 말하는 톤이 아니었어.
아, 아예 이게 너희 그 정면 얼굴이 필요했었는데
<clears throat> 지금 달라고?
지금 찍을 수 있을까 해서.
근데 나 지금 위도 벗고 있어.
아니, 위도, 아니 어차피 그게 드러난 건 아니잖아? 아니, 네 얼굴만 필요한 거지 네 몸이 필요하진 않아.
아, 나 일할 거야.
아, 한 번만 도와주라.
아, 씨발 기다려봐. 옷 좀 입자.
<laughs> 자, 정면 보시고요. 웃으세요. 활짝. 아, 이빨을 더 드러내서 웃어주세요.
저거 욕망의 항아리 따라하면 되는 거지?
<laughs>
욕망의 항아리 좀 띄워봐봐. 나 그거 보면서 따라하게 표정을.
오케이.
어딨어? 와, 어떻게 이렇게 웃지, 씨발 사람이.
자, 나이와. <laughs>
어떻게 이렇게 웃지, 씨발 사람이.
오케이.
오케이. 그렇지. 너무 내려갔지.
그렇긴 하다.
고개를 올리면 될 것 같아. 그치?
그럼 다시 한번 해보자. 그 상태로?
이 정도? 어.
아니, 그냥 웃는, 야, 쳐다보니까 무섭다. 그냥 아이가 해라. <laughs>
아이가오 이상한 거 만들지 마라. 그건 허락 안 했다.
알가오? 아이, 그런 건 안 만들지. 암튼 사진 고마워. 잘 쓸게.
아, 재밌게 노셈.
자, 보자.
マジックカード発動、強欲な壺。
아, <laughs> 오케이. 완벽했습니다. 여러분, 이제 이거를 델로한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델로야, 우리 델로, 내가 해냈어. 자, 그렇게 해서 욕망의 항아리 <laughs> 완성했습니다.
I see you tomorrow.
아, 짜증나. 지금 노란 딱지 먹어가지고. 아, 하여튼 진짜 짜증나요, 요즘. <laughs> 야, 이거, 맨 처음으로 돌려버렸어. 위치 파악해놨는데. 아, 진짜. 아, 개빡쳐, 진짜. <laughs> 렌더 되려면 10 몇 분 기다려야 하는데, 델로 소스가 몇 개 생겼잖아요? 이런 거라든가? 뭘 합성을 할까 좀 생각을 해볼까? 징배? 잠깐, 징배? 오케이, 저 징배. 잠깐만, 징배 지금 정권 지르기 하고 있잖아? 근데 델로한테도 그 정권 지르기 하던 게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, 내가? 이거 있고? 징배도 정권 지르기를 하고 있죠? 오늘도 날로 먹겠는데? 됐어. <laughs> 야, 원피스 짤 모아. 델로한테 이제 하나씩 보내야지. 오케이. 오케이, 보냈습니다. <laughs> 틀린 그림 찾기. <laughs> 징배 짤 모아봤어. 그냥 웃기만 하네요. 제발 초록색으로 바꿔달라고. 아씨, 노란 딱지로 야짤 만들어버릴까 보다 그냥. 자, 여기 지금 노란 딱지가 있습니다. 아니, 이게, 아니, 아무것도 안 했는데 꼴린다고? <laughs> 오케이. 오케이, 됐어, 됐어, 됐어. 노란 딱지 딱대. 자, 그럼 내가 지금 노란 딱지 풀렸을까? 네, 안 풀렸고요. 개새끼. 한 대 더 맞아!